안녕하세요. 열정토토입니다. 오늘도 좋은 결과 같이 만들어 봅시다. 끊임없이 노력한 결과 꼭 이렇게 좋은 결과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함께 믿고 응원해주신 분들도 감사하며 오늘 분석도 열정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브리즈번 로어 웰링턴 피닉스입니다. 브리즈번 로어는 사일사일 포메이션을 바탕으로 중원에서 템포를 조절한 뒤 이선 침투를 반복적으로 가져가는 팀입니다. 비딕이 수비 라인 앞에서 일 차 저지와 전진 패스를 동시에 수행하며 수비와 미드필더 사이 공간을 안정적으로 메워줍니다. 이 구조 덕분에 호어와 클레인은 하프 스페이스를 자유롭게 오가며 라인 사이 침투 타이밍을 노릴 수 있습니다. 특히 클레인은 박스 측면 공간을 점유한 뒤 타이밍을 맞춰 침투하는 움직임이 날카롭고 마무리 선택지도 다양합니다. 브리즈번은 측면 크로스에만 의존하지 않고 cutback과 낮은 크로스를 병행해 슈팅 각을 넓히는 데 강점이 있습니다. 후반에는 템포를 조절하며 상대 체력 저하 구간을 노리는 운영으로 경기 흐름을 관리하는 안정적인 홈팀입니다. 웰링턴 피닉스 역시 사일사일을 사용하지만 수비 조직력에서는 불안 요소가 뚜렷합니다. 수비와 미드필더 사이 간격이 자주 벌어지며 상대 이선 자원에게 자유로운 전개 공간을 허용하는 장면이 반복됩니다. 하프 스페이스 관리가 느슨해 cutback과 중앙 침투의 같은 패턴으로 위기를 맞는 모습이 자주 나타납니다. 나가사와가 빌드업을 시도해도 라인 전체가 함께 움직이지 못해 간격 문제가 쉽게 해소되지 않습니다. 아르미엔토와 나야린의 전환 속도는 위협적이지만 공격 시도 자체가 수비 간격을 더 벌리는 역효과로 이어집니다. 결과적으로 공격은 빠르지만 수비 구조가 따라가지 못하는 불균형이 고착된 팀 흐름입니다. 이번 경기는 브리즈번 로어의 하프스페이스 침투가 웰링턴 피닉스의 수비 간격을 얼마나 흔들 수 있느냐가 핵심입니다. 비딕이 중원에서 볼 흐름을 장악하고 호어와 클레인이 라인 사이를 점유하면 피닉스 수비는 기준점을 잃기 쉽습니다. 피닉스의 역습은 위협적이지만 라인이 길어지는 순간 브리즈번에게는 전진 패스와 침투 기회가 동시에 열립니다. 브리즈번은 홈에서 간격 관리와 세컨볼 회수가 안정적인 팀이라 단발성 역습에도 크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반면 피닉스는 수비와 미드필더가 따로 움직이는 장면이 많아 후반으로 갈수록 대응이 늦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전체적으로 흐름은 시간이 지날수록 브리즈번 로어 쪽으로 기울 가능성이 높습니다. 멜버른 시티 시드니 에프씨입니다. 포메이션은 삼 오이며 카푸토 레키쿠엔을 중심으로 공격 구조가 형성됩니다. 카푸토는 박스 안에서의 방향 전환과 마무리 완성도가 높은 스트라이커로 짧은 찬스에서도 득점으로 연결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레키는 측면과 하프스페이스를 폭넓게 활용하며 활동량으로 수비 라인을 흔들고 전환 상황에서 박스 침투 타이밍이 날카로운 자원입니다. 쿠엔은 이선에서 볼 운반과 키패스를 담당하며 후방 빌드업과 전방 공격을 잇는 핵심 연결 고리 역할을 수행합니다. 짧은 패스 기반의 후방 빌드업과 윙백 오버래핑으로 폭을 넓히는 전개가 기본이지만 중원 압박이 강해질 경우 탈압박 과정에서 패스 미스가 잦아지는 약점이 드러납니다. 특히 측면으로 패스가 몰린 뒤 선택지가 막히면 자기 진영 깊숙한 지역에서 볼을 빼앗기며 곧바로 실점 위기를 맞는 장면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포메이션은 사 사 이를 기본으로 하며 전방 압박 강도가 리그 상위권에 속하는 팀입니다. 투톱과 측면 미드필더가 동시에 압박을 가하면서 상대 수비의 첫 패스부터 차단하는 전술이 명확한 색깔로 자리 잡았습니다. 캄푸차노 보니아는 전환 패스와 중거리 슈팅, 세트피스까지 모두 위협적인 킥 능력을 갖춘 핵심 자원입니다. 롤리는 측면에서 시작해 안쪽으로 파고드는 움직임으로 수비 간격을 벌리고 하프스페이스 침투로 마무리 기회를 만들어냅니다. 오콘 앵스틀러는 중원전 지역을 커버하며 압박 성공 이후 두 번째 패스를 연결하는 역할에서 안정감을 더합니다. 압박 이후 높은 위치에서 곧바로 박스를 공략하는 패턴이 잘 정착돼 있어 경기 내내 공격 템포가 쉽게 떨어지지 않는 팀입니다. 이 경기는 쓰리백 빌드업을 중시하는 멜버른 시티와 강한 전방 압박으로 흐름을 끊으려는 시드니 에프씨의 상성이 핵심입니다. 멜버른 시티는 안정적인 첫 패스와 탈압박이 전제되지 않으면 카푸토와 레키의 장점을 살리기 어려운 구조입니다. 시드니 에프씨의 투톱과 측면이 동시에 들어오는 압박은 멜버른 시티의 빌드업 약점을 직접적으로 겨냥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멜버른 시티가 압박 일 차선을 벗겨낸다면 레키와 쿠엔을 활용한 전환으로 뒷공간을 공략할 여지도 존재합니다. 다만 시드니 에프씨는 중원 세컨볼 경쟁력과 세트피스 완성도까지 갖추고 있어 흐름을 다시 회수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전술 상성과 최근 빌드업 안정성을 종합하면 경기의 기대값은 시드니 에프씨 쪽으로 조금 더 기울어 있는 매치업입니다. 이런 분들 꼭 말 걸어주세요. 영상에 보이는 것과 같이 네 가지 중 한 가지라도 해당되면 힘드실 수도 있으니 부담 갖지 마시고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됩니다. 웃으면서 재밌게 베팅합시다. 애스턴 빌라 노팅엄입니다. 아스톤 빌라는 사 사 이를 기본으로 전반에는 안정적인 빌드업을 가져가다가 후반 승부처에서 공격 방향을 훨씬 직선적으로 전환하는 팀입니다. 로저스는 측면과 하프스페이스를 오가며 볼을 운반해 수비 라인을 뒤로 물러나게 만들고 전진 드리블로 공격의 출발점을 형성합니다. 부엔디아는 측면에서 시작해 안쪽으로 파고들며 낮은 크로스를 반복해 상대 수비를 박스 안으로 끌어당기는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수비 시야가 골문 쪽으로 쏠리며 클리어링과 세컨볼 대처가 흔들리는 장면이 자주 발생합니다. 틸레만스는 하프스페이스 침투 타이밍이 뛰어나 cutback과 세컨볼 상황에서 박스 앞 결정적인 슈팅 각을 만들어냅니다. 교체 자원까지 포함해 후반에도 템포와 압박 강도를 유지할 수 있다는 점은 아스톤 빌라의 뚜렷한 강점입니다. 노팅엄은 사 이 삼 일을 바탕으로 더블 볼란치로 중심을 잡고 이 선 자원들의 개인 능력에 의존한 역습 전개를 노리는 팀입니다. 이고르 제수스는 박스 안에서의 위치 선정과 마무리에 강점이 있어 크로스 한 번에도 위협적인 장면을 만들어냅니다. 허드슨 오도이는 측면에서 안쪽으로 파고들며 돌파와 슈팅을 동시에 노리는 공격적인 움직임이 특징입니다. 깁스 화이트는 전환 상황에서 방향 전환과 연결 패스로 역습의 속도를 끌어올리는 플레이메이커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다만 수비 시 측면에서 낮은 크로스가 반복되면 박스 안으로 말려 들어가며 외곽 세컨라인 관리가 느슨해지는 약점이 드러납니다. 교체 자원의 폭이 넓지 않아 후반 막판까지 동일한 압박 강도를 유지하는 데에는 부담이 따를 수 있습니다. 이번 경기는 포메이션 싸움보다는 후반 승부처에서 공격을 얼마나 직선적으로 가져가느냐가 핵심이 되는 매치업입니다. 아스톤 빌라는 부엔디아의 낮은 크로스로 노팅엄 수비를 박스 안에 묶어두고 틸레만스의 세컨라인 침투로 결정적인 슈팅 기회를 노릴 가능성이 큽니다. 로저스의 전진 드리블은 이 전개를 가능하게 만드는 연결고리로 작용하며 공격 방향을 빠르게 전환하는 역할을 합니다. 노팅엄은 역습 카드로 맞서겠지만 점유를 장악하며 흐름을 뒤집는 그림보다는 대응 위주의 전개가 예상됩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아스톤 빌라의 직선적인 공격과 교체 자원의 효과가 누적되며 노팅엄 수비에 부담을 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전체적인 흐름과 후반 결정력 싸움에서는 홈팀 아스톤 빌라 쪽으로 기대값이 기우는 경기로 보입니다. 셀타비고 발렌시아입니다. 셀타비고는 삼 사 삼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쓰리백과 윙백을 동시에 활용해 폭과 깊이를 모두 확보하는 전개를 즐겨 사용하는 팀입니다. 파블로 듀란은 전방에서 수비 라인 사이를 집요하게 공략하며 연계와 침투를 모두 수행하는 핵심 자원입니다. 이아고 아스파스는 타이밍 감각이 뛰어나 박스 근처에서 스스로 마무리 각을 만들어내는 클러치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일라익스 모리바는 중원에서 압박과 전개를 동시에 책임지며 탈압박 이후 전진 패스로 공격 템포를 끌어올립니다. 홈에서는 라인을 과감하게 끌어올리고 윙백 오버래핑과 전방 압박을 병행하며 상대를 지속적으로 압박하는 흐름이 자주 나타납니다. 이러한 구조 속에서 셀타비고는 간결한 패턴만으로도 박스 근처에서 위협적인 장면을 만들어내는 완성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발렌시아는 사 사 이 포메이션을 사용하며 두 명의 스트라이커를 앞세워 압박과 마무리를 동시에 노리는 팀입니다. 우고 듀로는 박스 안 침투와 세컨볼 반응이 빠른 공격수로 역습 상황에서 가장 위협적인 카드입니다. 안드레 알메이다와 페펠루는 중원에서 전개와 수비 밸런스를 맞추려 하지만 라인 간격 유지에서는 시즌 내내 불안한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현재 리그 십칠 위에 머물러 있고 실점이 많아 수비 조직력에 대한 신뢰도가 높지 않은 상태입니다. 원정에서는 블록을 내리고 버티려 하지만 압박 타이밍이 어긋나며 하프 스페이스와 측면 뒷공간이 동시에 열리는 장면이 반복됩니다. 실점을 먼저 허용할 경우 경기 운영이 급격히 흔들리는 흐름도 자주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는 전술 완성도와 심리적 여유에서 차이를 보이는 두 팀의 맞대결로 볼 수 있습니다. 셀타비고는 모리바의 전진 패스를 기점으로 듀란과 아스파스가 수비 간격을 흔드는 간결한 공격 루트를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상황입니다. 홈에서 압박 강도를 높게 유지하면 발렌시아의 불안한 빌드업이 흔들릴 가능성이 큽니다. 반면 발렌시아는 우고 듀로의 역습과 세트피스로 맞설 수는 있으나 라인을 내린 상태에서 하프스페이스 관리가 쉽지 않은 구조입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셀타비고가 주도권을 쥐고 박스 근처에서 더 많은 기회를 만들어낼 그림이 자연스럽습니다. 전체적인 전개 흐름과 안정감을 고려하면 셀타비고 쪽으로 기대값이 기울어지는 매치업으로 보입니다.
코모 우디네세입니다. 코모는 사 이 삼 일을 기반으로 더블 볼란치가 수비 보호와 전환 템포를 동시에 책임지는 구조를 가져갑니다. 두비카스는 박스에만 머무르지 않고 하프라인 부근까지 내려와 공을 받아주며 이선과의 연계를 만들어주는 중심축입니다. 이 순간 니코파스가 하프스페이스에서 전개축을 잡고 보이보다가 타이밍 침투로 뒷공간을 파고들며 수비 라인을 흔듭니다. 측면에서는 풀백이 무리하게 전진하기보다 이선과 간격을 유지해 크로스와 cutback 선택지를 동시에 열어둡니다. 전개가 단순히 점유로 흐르지 않고 상대 실수를 기다렸다가 빠르게 전환하는 흐름이 잘 잡힌 팀입니다. 우디네세는 삼 오 이를 사용하지만 하이라인을 유지하는 과정에서 세컨 커버가 부족해 수비 불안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전방 압박이 한 박자 늦어지는 순간 쓰리백 뒷공간이 그대로 노출되며 실점 위기로 직결되는 장면이 자주 나옵니다. 이게르 브라보의 움직임은 활발하지만 중원 전개가 단조로워 공격 파트너와의 간격 조절이 어긋나는 흐름이 많습니다. 윙백은 공격 가담 이후 복귀 타이밍이 늦어지며 측면과 하프스페이스를 동시에 내주는 약점을 드러냅니다. 원정에서는 이 구조적 불안이 더 크게 드러나며 전체 라인이 쉽게 무너지는 경향이 뚜렷합니다. 이 경기는 코모의 off the ball 침투와 우디네세의 불안한 하이라인이 정면으로 맞붙는 구도입니다. 두비카스가 내려와 볼을 지켜내는 순간 니코파스의 전진 패스와 보이보다의 침투가 연속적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우디네세는 라인을 올린 상태에서 세컨 커버가 따라붙지 못해 한 번만 뚫려도 결정적인 실점 위기를 맞을 수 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우디네세 수비 간격은 벌어지고 파울로 흐름을 끊는 장면이 늘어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전술 상성과 수비 안정감, 전환 효율을 종합하면 경기 주도권은 코모 쪽으로 기울어질 여지가 분명한 매치업입니다. 제노아 피사입니다. 제노아는 사 이 삼 일을 기본으로 더블 볼란치 위에 전방 삼각을 세워 박스 근처 숫자 싸움을 가져가는 팀입니다. 로렌초 콜롬보는 등을 지고 버텨주는 역할과 함께 니어 포스트와 뒷공간을 동시에 위협하며 수비 시선을 끌어냅니다. 스탄치우는 하프 스페이스에서 공을 잡는 순간 전진 패스와 슈팅 선택지를 동시에 열어주는 핵심 플레이메이커입니다. 그렌베크는 box to box 움직임으로 세컨 볼 지역에 빠르게 도착하며 공격의 두 번째 파동을 만들어냅니다. 이 구조가 맞물리면 제노아는 박스 안 슈팅과 박스 바깥 중거리 슈팅을 연속적으로 가져가는 흐름을 형성합니다. 홈에서는 세트피스까지 포함해 정적인 상황에서도 꾸준한 득점 압박을 이어갈 수 있는 안정된 공격 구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피사는 삼 사 삼을 사용하지만 수비 조직과 라인 간격 관리에서 시즌 내내 불안한 흐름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중앙과 측면 모두에서 박스 안 커버가 늦어지며 세컨 볼 대응이 한 박자씩 밀리는 장면이 자주 나타납니다. 마이스터는 제공권은 갖췄지만 전진 지원이 늦어 고립되는 시간이 길고 공격 연결이 끊깁니다. 트라모니와 마린 역시 개인 능력은 있으나 팀 간격이 벌어진 상태에서는 영향력이 크게 떨어집니다. 세트피스 수비에서도 마킹 전환이 매끄럽지 않아 한 차례 걷어낸 이후 추가 실점을 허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전체적으로 피사는 버티는 운영 자체가 구조적으로 어려운 상태에서 경기를 끌고 가고 있습니다.
이 경기는 하프스페이스와 박스 앞 세컨볼 관리에서 두 팀의 완성도 차이가 뚜렷하게 드러날 가능성이 큽니다. 제노아는 스탄치우가 라인 사이에서 공을 잡는 순간 콜롬보와 그렌베크의 움직임이 동시에 살아나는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피사는 수비 블록이 한번 흔들리면 간격을 빠르게 회복하지 못해 연속 슈팅을 허용하는 패턴이 반복됩니다. 그래서 제노아가 무리하게 속도를 올리지 않더라도 박스 근처에서 꾸준히 위협적인 장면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피사가 역습으로 맞설 여지는 남아있지만 경기 흐름을 뒤집을 만큼의 조직력과 안정감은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전술 구조와 수비 안정감을 종합하면 이 경기는 제노아 쪽으로 흐름과 결과가 기울 가능성이 높은 매치업입니다. 사수올로 파르마입니다. 사수올로는 사 삼 삼 포메이션을 바탕으로 포백과 중원을 촘촘히 유지하며 안정적인 빌드업과 전방 압박을 동시에 가져가는 팀입니다. 피나몬티는 박스 안에서 제공권과 버티는 움직임으로 수비를 묶어두며 세컨볼과 마무리 모두에서 중심 역할을 수행합니다. 베라디는 오른쪽에서 안쪽으로 좁혀 들어오며 왼발 슈팅과 패스로 하프스페이스를 집중 공략하는 핵심 옵션입니다. 볼로카는 중앙에서 압박을 흡수한 뒤 전환 패스로 템포를 끌어올리며 공격의 시동을 거는 역할을 맡습니다. 수비 시에는 라인 간격을 좁게 유지한 상태에서 한 박자 빠른 압박으로 이 차 저지까지 이어지는 구조가 잘 정비되어 있습니다. 앞서 나가는 상황에서도 무리하게 라인을 올리지 않고 중원에서 흐름을 관리할 줄 아는 운영 안정성이 강점입니다. 파르마는 삼 사 삼 포메이션을 사용하지만 시즌 내내 공격 전개와 마무리에서 극심한 답답함을 노출하고 있습니다. 펠레그리노는 제공권과 피지컬은 갖췄지만 빌드업 지원이 부족해 등을 지고 고립되는 장면이 반복됩니다. 베르나베는 탈압박과 킥 퀄리티는 있으나 주변 연계가 따라주지 않아 공격 흐름을 단독으로 바꾸기엔 한계가 있습니다. 중원 압박이 측면으로 쏠리는 순간 중앙과 하프스페이스 커버가 무너지며 세컨볼 대응이 늦어지는 문제가 반복됩니다. 특히 후반으로 갈수록 윙백 체력 저하로 복귀 속도가 떨어지며 수비 간격이 동시에 벌어지는 약점이 두드러집니다. 전체적으로 득점 기대값이 낮아 실점 이후 경기를 뒤집을 수 있는 구조를 만들기 어려운 팀입니다. 이번 경기는 공격 완성도와 수비 조직력에서 차이가 분명하게 드러나는 매치업입니다. 사수올로는 볼로카를 중심으로 전환 타이밍을 장악하며 베라디의 하프스페이스 침투와 피나몬티의 박스 장악으로 꾸준히 찬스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반면 파르마는 측면 압박 이후 중앙 커버가 느슨해지는 구조적 약점으로 인해 한번 흔들리면 연속 실점 위험이 커지는 흐름입니다. 전반에는 파르마가 활동량으로 버티려 하겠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수비 간격과 체력 문제가 동시에 드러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사수올로가 선제 득점을 만들 경우 중원에서 경기를 잠그며 효율적으로 추가 찬스를 노리는 운영이 자연스럽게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전체 흐름과 득점 기대값을 종합하면 경기 주도권은 사수올로 쪽으로 기울어 있는 그림입니다. 구독자 및 시청자분들 오늘 하루도 의미 있는 배팅해봅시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조합이 힘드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무료로 최종 조합 공유해드립니다. 모두 감사합니다.